안녕하세요. 오늘은 무안국제공항 제주항공 참사와 관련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무릎 꿇기 제스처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행동은 과연 어떤 의미를 담고 있었을까요? 또 그 진정성과 정치적 배경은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지난 12월 29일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가 발생한 무안국제공항에서 이재명 대표가 유가족들과 직접 만나 무릎을 꿇고 위로의 말을 전했습니다. 그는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하며 유가족의 손을 잡고 눈물을 닦아주는 등 인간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는 유가족의 요구사항을 직접 메모하고 사고 희생자의 신원 파악과 후속 조치를 약속했습니다. 이를 두고 일부에서는 진심이 느껴진다는 긍정적인 반응이 있었던 반면 과도한 퍼포먼스라는 비판도 있었습니다. 많은 정치인들이 재난 현장에서 보여주는 제스처는 항상 논란의 중심이 됩니다. 이재명 대표의 무릎 꿇기는 피해자와 유가족에 대한 책임감과 진정성의 표현이라는 해석이 가능하지만 동시에 정치적 퍼포먼스라는 비판도 피할 수 없었습니다. 특히 이 대표는 사고에 직접적인 책임이 있는 정부 인사도 아니며 현재 여당의 위치에 있지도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토록 감정적으로 행동했을까요? 이는 그의 사회적 책임 의식과 정치적 이미지가 결합된 결과일 수 있습니다. 이와 맞물려 또 다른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바로 재난대응 예산 삭감입니다. 2024년 국회 예산안 심의 과정에서 민주당이 주도한 일부 예산 삭감이 재난대응 체계에 영향을 미쳤다는 비판이 제기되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긴급대응 장비 구매 예산과 재난구호 물품 지원 예산에서 일부 삭감이 이루어졌다는 언론 보도가 있었습니다. 다만 이 부분은 전국적으로 분산된 예산 구조나 삭감의 이유가 명확히 공개되지 않았기 때문에 직접적인 연관성을 단정 짓기는 어렵습니다. 이를 두고 재난 예방 예산은 줄여놓고 사후 대책만 부각하려 한다는 비판이 나온 반면 예산 삭감의 배경이 대규모 재정 지출 조정이었다는 점에서 과도한 비판이라는 반론도 있었습니다. 이 대표의 행동은 단순히 유가족을 위로하려는 인간적인 측면과 더불어 정치적 메시지로 해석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무릎 꿇기는 그 자체로 강렬한 이미지를 남기기 위한 상징적 제스처로 읽힐 수 있으며 일부에서는 야당의 책임 회피와 여론 장악 시도로 보기도 했습니다. 결국 이번 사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유가족과 피해자들의 아픔을 어떻게 실질적으로 해결할 수 있느냐입니다. 이재명 대표의 행동은 정치적 해석을 떠나 재난 대응에 대한 국가적 책임을 환기하는 계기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이제 국민이 주목해야 할 것은 과연 정치인들이 보여준 약속이 말뿐인 위로로 끝나는가, 아니면 실질적인 제도 개선으로 이어지는가입니다. 여러분은 이재명 대표의 무릎 꿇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단순한 퍼포먼스일까요? 아니면 진정성 있는 약속일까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심도 있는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